이게 뭔지 잘 이해를 못하니까 어떻게 하면 더 여자를 웃겨줄지, 어떻게 하면 내가 뭔 말을 했을 때 여자를 빵빵 터지게 할지, 이런 쓸데없는 걸 고민한다는 거죠. 자, 일반적으로 지루한 남자들을 보면 이 두 가지 조건이 충족이 안 돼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스탠스로 나가는 경우가 많은데, 자, 이번 영상은 핵노잼 지루한 남자에서 재미있는 남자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말해볼게요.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자가 지루해서 하품 나오는 남자가 아니라 헤어져도 다시 만나고 싶은 그런 남자가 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보통 지루하고 재미있다라는 말이 그냥 웃긴 남자, 유머 있는 남자, 이거다, 이렇게 딱 정해서 생각하는 분들이 많죠. 근데 이건 착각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부터 짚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남자들이 왜 이렇게 알고 있냐? 여자들이 그렇게 말을 하니까 저는 웃긴 남자를 좋아해요, 이렇게 말들을 하잖아요. 그래서 지루한 것의 반대가 웃긴 것이다 라는 생각회로가 돌아가니까 여자를 웃겨주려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지루함을 느끼고 재미가 없다고 느끼는 건 단순히 웃기지 않아서 그런 게 아니에요. 이게 뭔지 잘 이해를 못하니까 어떻게 하면 더 여자를 웃겨줄지, 어떻게 하면 내가 뭔 말을 했을 때 여자를 빵빵 터지게 할지, 이런 쓸데없는 걸 고민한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지루하지 않는 의사소통을 할 수 있을까요? 사람은 가치가 있다고 느끼면 지루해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치라는 거는 단순히 웃긴 것만 지칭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웃긴 거 말고 어떻게 지루하지 않게 하라는 거야? 뭔 추상적인 얘기를 하고 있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뻔한 말 하려는 거 아니니까 끝까지 잘 들어보세요. 가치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하지만 그 여러 가지 가치 중에 제가 오늘 중점적으로 설명하려는 건 감정적인 이득을 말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 가치를 주는 사람의 중요한 특성 중에 하나는 상대에게 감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말이에요. 감정적인 변화, 이걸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중요한 겁니다. 만약 당신이 여자에게 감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내는 사람이라면 여자는 지루해하지 않을 거고, 당신이 여자를 만나 이런 감정의 변화를 만들어내지 못한다면 그냥 노재민 남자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제가 말하는 감정의 변화는 특정한 감정 한 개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초반에 설명을 했죠. 웃기는 게 다가 아니라고. 그럼 뭐가 더 있냐? 긴장되고 초조하고 놀랍고 신기하고 궁금하고 심지어 화가 나는 이 모든 감정의 상태 변화를 의미하는 겁니다. 자, 최초에 아무런 감정이 없는 상태가 있어요. 여기서 내가 어떤 상태로 감정이 변한다면 예를 들어서 쉽게 설명해 볼게요. 당신이 아무런 감정이 없었는데 이 짤을 보고 순간적으로 궁금한 감정이 생겼다면 이만큼의 감정의 격차가 만들어지죠. 그럼 재미가 있던 없던 흥미가 생기게 되고, 이렇게 되면 이 짤은 당신에게 가치를 준 콘텐츠가 되는 겁니다. 당신이 아무 생각 없이 이 영상을 봤는데 이와 같은 댓글을 보고 공감을 하면서 좋아요를 누르고 있는 나 자신을 발견한다면 또다시 이만큼의 감정의 격차가 만들어지죠. 그럼 재미가 있던 없던 고개를 끄덕이면서 이 댓글은 당신에게 가치를 준 콘텐츠가 됩니다. 그래서 사실 가치를 교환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이 감정의 변화는 비단 여자와의 의사소통에서만 벌어지지는 않습니다. 잘 생각해보세요. 친구를 만나도 똑같습니다. 만약 당신이 과거에 친했던 친구를 만나 즐겁지 않다면 그 친구는 당신의 감정에 별다른 변화를 주지 못했을 거예요. 제가 며칠 전에 오랜만에 예전에 친했던 친구를 만났습니다. 만나서 예전에 우리가 얼마나 멍청한 짓을 했었는지, 그땐 그런 일이 있었지, 이렇게 웃고 떠들 때는 재미가 있었죠. 그래서 그 시간이 저에게 가치 있게 느껴졌어요. 그런데 이제 이 친구도 나이를 먹다 보니까 점점 자기가 여태까지 살아온 이야기나 본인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기 시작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아무런 관심도 없고 너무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집에 가고 싶은 겁니다.
자, 예전에는 그렇게 재밌게 놀던 친구였는데 서로 다른 길을 걸어오면서 더 이상 이 친구와의 만남이 저에게 가치가 없어진 거예요. 이 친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들이 현재 저에게는 관심도 없고 별로 중요한 부분도 아니었어요. 그래서 본인은 무슨 말을 계속 하는데 저에게 감정적인 변화를 별로 만들어내지는 못했다는 거죠. 만약에 이 친구가 내가 지금 관심 있는 부분에 대해 이야기를 하면서 저의 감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내고 이런 방향으로 대화가 진행되었다면 사실 웃긴 대화를 하지 않아도 의미가 있고 지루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이 친구를 다음에 다시 보려고 했겠죠. 그래서 보통 나이를 먹을수록 예전 친구들을 잘 안 만나게 되죠. 특히나 남자들은 자기가 현재 관심 있는 분야에 온통 신경이 쏠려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혼자 그런 걸 막 떠들어대도 사실 아무 관심 없는 상대방은 말 그대로 아무 생각이 안 든다고요. 친구가 나를 막 빵빵 터트려서 단순히 이것 때문에 친구와 만나는 게 즐거운 게 아니라 감정적인 변화가 만들어지면 그 상황이 재미지게 된다는 겁니다. 최근에 코인이 뭐 폭등한다고 해서 심심해서 좀 보다가 저도 들어가서 한 70만 원 정도 먹고 나왔어요. 제가 예전에 선물 거래를 좀 했었거든요. 그런데 내려가면 내려가는 대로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그렇게 지루할 틈이 없어. 막 차트가 존나 웃겨서 나를 빵빵 터트리는 게 아닌데 지루하긴커녕 보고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계속 보게 된단 말이지. 왜냐면 그 위아래로 움직이는 캔들에 따라서 감정이 시시각각 계속 변하거든. 여자를 대할 때 역시 이와 비슷한 느낌이라는 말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여자에게 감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인가? 이런 문제가 남아있죠. 그래서 여자의 감정 변화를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는지 기본적인 팁을 좀 드려볼게요. 사실 오늘 이야기의 중점은 구체적으로 이 방법을 알려드리는 건 아니에요. 이번 영상은 개념에 대해서 설명하는 영상이라 더 자세한 방법에 대해서 알고 싶은 사람은 무료 책자를 다운받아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분기별로 진행하는 무료 강의에 참가하면 훨씬 더 구체적인 방법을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끝나면 아쉬우니까 부연 설명을 좀 해볼게요. 자, 일단 여자와 내가 만나서 뭔 짓거리를 하던 이건 둘이 하는 게임이죠. 다른 사람이 껴있는 게 아니야. 기본적으로 둘이 하는 게임이라는 거지. 그럼 나와 상대 여자는 둘 다 그 게임에 참가해야 됩니다. 그래야 감정의 변화를 적절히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근데 간혹 보면 둘이 게임에 참가를 하는 게 아니라 남자 혼자만 참가하거나 여자만 참가하게 하고 남자는 멀리서 바라보는 스탠스를 취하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나부터 게임에 참가를 해야 됩니다. 자, 좀 전에 제가 코인 얘기를 했죠. 만약에 내가 코인을 하지 않으면 오르던 말던 나한테 무슨 감정의 변화가 생깁니까? 아니죠. 다시 말해서 내가 뭔지도 모르고 아무런 관심도 없는데 누가 와서 코인 얘기하면서 열변을 토한다고 해도 그렇구나 이렇게 된다는 거죠. 감정의 변화가 없기 때문에 나에게 아무런 가치를 주는 이야기가 아니다. 아까 댓글 예시를 든 것도 마찬가지인데 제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저는 유튜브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런 댓글이 항상 나온다는 걸 이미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 이 댓글이 제 영상이 아니라 다른 영상에서 본 댓글이었다면 그냥 아무런 느낌도 안 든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저런 댓글은 저에게 아무런 가치를 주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냥 쭉쭉 넘기겠죠. 그런데 지금 이건 제 영상에 달린 댓글이잖아요. 그러니까 의미가 있는 거예요. 내가 직접적으로 게임에 참가하고 있잖아요. 그럼 제 유튜브에 댓글도 잘 안 달리는데 댓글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감정의 변화가 생기겠죠. 그럼 이 댓글은 저에게 가치가 있는 댓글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첫 번째로 중요한 건 내가 게임에 참가하고 있어야 나에게 가치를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 여자도 참가시켜야 됩니다. 이 또한 마찬가지예요. 지금 여기서 게임은 남녀 둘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자 역시 참가를 시킬 수 있어야 여자도 당신이 준 가치를 봤을 때 감정의 변화가 만들어진다는 것이죠. 자, 일반적으로 지루한 남자들을 보면 이 두 가지 조건이 충족이 안 돼 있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 말이 이어지지 않고 계속 뚝뚝 끊긴다. 이런 게 이제 지루할 때 나오는 대표적인 특성인데, 나도 여자도 게임에 참가를 하고 있지 않은 상태라서 그래요. 남자가 너무 여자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경우에 나는 네가 좋아하는 거 하는 게 좋아, 이런 스탠스로 나가는 경우가 많은데, 자, 이렇게 되면 내가 게임에 참가하고 있지 않은 거예요. 그럼 티키타카가 안 되지. 왜냐면 여자 입장에서 보면 상대 남자 의견이 아무도 없는데 또 무슨 가치를 느끼고 어떤 감정의 변화를 느끼겠어요. 또 지가 하고 싶은 말만 하는 남자들도 많죠. 자, 이렇게 되면 여자를 참가시키지 못한 거죠. 그럼 여자 입장에서는 아무런 관심도 없는데 무슨 감정의 변화를 느끼겠어요. 아니, 어떻게 이야기가 나와서 여자가 아무런 관심도 없는 축구 이야기를 한다고 해도 뭐 축구 선수 누가 잘하고 뭐 이런 걸 설명하는 게 아니라, 야 근데 너 아까 횡단보도에서 잠깐 뛰면서 발길질을 하는 거 보니까 너 지금 당장 손흥민이랑 볼차기를 해도 이길 것 같아. 아주 뻥뻥 잘 차던데. 자, 이런 식으로 여자를 참가시켜야 속으로 이 새끼 갑자기 뭔 소리 하는 거지? 이러면서 오빠 지금 난 놀리는 거지? 라고 말하면서 무슨 감정의 변화가 생길 거 아니에요. 그리고 자기 생각을 이야기한다고 해도 그래요. 일단 여자에게 내 생각을 이야기한다면 나는 게임에 이미 참가해 있는 거죠. 그럼 아무리 내 이야기를 해도 여자를 참가시키는 대화를 해야 되는 겁니다. 여자를 참가시키는 대화를 해야 가치를 줄 수 있는 거예요. 서로에게 아무런 의미도 없는 이야기를 안전빵으로 하는 건 도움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무슨 음식 좋아하세요? 저는 김밥을 좋아해요. 아, 그러시구나. 님은 무슨 음식 좋아하세요? 저는 김치찌개를 좋아한답니다. 아, 네, 저도 좋아해요. 뭐 어쩌라고. 뭐 여자가 님과 똑같이 김밥을 좋아하면 기립박수라도 치려고요? 아니, 차라리 박수를 치는 게 낫겠다 이건. 그럼 여자가 속으로 뭐 이런 도라이가 다 있어 이러고 감정의 변화가 생길 테니까. 자, 무슨 말인지 여태까지 설명했던 거 생각해보면 이해했으리라고 봅니다. 자, 모두 오늘 영상을 보시고 여자에게 지루한 남자가 아니라 가치를 주는 남자가 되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보고 감정의 변화를 조금이라도 느꼈다면 댓글을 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